안녕하세요. 김Daniel입니다. 제 메시지 가운데 상당수가 방언에 관한 겁니다. 방언에 관해서 성경적으로 조명한 것도 있고요. 실제 체험을 여러 차례 간증으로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제 간증을 소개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 구독자분의 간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 구독자분 중에 온누리교회 출석하다가 현재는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는 한 자매님의 간증입니다. 이 자매님은 우연히 제 유튜브를 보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제가 만든 방언 동영상을 틀어놓고 며칠 전부터 방언 기도를 시작했답니다. 이렇게 방언 기도를 시작한 지 며칠 후에 그 집 안방에서 귀신들이 줄지어서 그렇게 나가는 희한한 그런 꿈을 꾸었다고, 그러면서 제 메시지에 정신을 번쩍 차리게 되었다는 그런 문자를 제게 보내왔더군요. 아마 이 자매님은 상당히 영적인 분 같아 보입니다. 영적 체질이요, 선천적인 그런 영적인 체질 같아 보입니다. 아마도 계속해서 그렇게 꾸준히 방언 기도를 하게 되면은 현재도 그 영안이 조금 열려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조금 더 열리게 되면 아마 예언의 은사도 주어지지 않을까 저는 예상해 봅니다. 계속해서 기도나 그런 찬양과 말씀으로 더 깊은 영성의 단계로 나아갈 수 있기를 그 권면드립니다. 영의 세계는요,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영안이 열리게 되면 보게 되는데 대충은 평생을 해도 사실 열리지 않는 경우가 다 대부분입니다. 개인적인 그런 능력 차이가 분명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아무리 애를 써도 그 쉽게 그렇게 보거나 들을 수 없는데, 누구는 새벽 기도하러 그 처음 교회에 나가서 예배당 문을 여는 순간 바로 성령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그런 간증도 제가 흥미롭게 본 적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정말 특별한 경우입니다. 그런데 누구나 어느 정도의 영성의 깊이에 들어가게 되면 아마 꿈이나 환상, 음성을 그 간헐적으로는 그 듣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세상 욕심과 죄악과 그리고 여러 가지 불순물이 하나둘 쌓이게 되면은 그것이 서서히 막혀버린다는 겁니다. 방언은 자신의 영적인 진보와 믿음의 성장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적으로 악한 영에 대항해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가장 좋은 도구이자 은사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겠습니다. 회개를 해야 하는데 회개가 잘 안 된다고 고충을 호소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더군요. 그럴 수밖에요. 진정으로 마음을 찢는 그런 회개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구원함에 이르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악한 영이 가만둘 리가 있겠습니까? 반드시 방해를 하고 못하게 막을 겁니다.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제가 바로 앞 동영상에서 수석이라는 취미를 정리할 때 보여준 것을 제가 소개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삼 년 그렇게 합해서 구 년 동안이나 그 도보로 그러니까 걸어 다니던 시골 등하굣길 옆에는 꽤 큰 그 시골의 저수지가 있는데 그 저수지 맑은 물가에 제가 앉아서 쉬고 있는데 물속을 보니까 아주 멋진 수석이 하나 있다라고 했죠. 근데 그 수석을 그 봤는데 예전 같으면 그 수석이 너무나 멋져서 그 수석을 건질했을 텐데 지금은 그 수석에 마음이 전혀 뺏기지 않았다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 수석 바로 뒤편에 어른 허벅지 정도 굵기의 그 거대한 그 아나콘다 같아 보이는 그런 뱀의 머리 같은 것이 보여서 정신 차리고 가만히 집중해서 보니까 분명히 그 아나콘다 같은 거대한 뱀의 머리였습니다. 그래서 그 뱀의 머리라고 느끼는 순간 그 뱀을 노려보니까 그 뱀이 자기 정체가 드러난 것을 알고 깊은 물속으로 순식간에 도망쳐버리더라는 그런 간증을 제가 소개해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취미생활이나 레저나 게임이나 스포츠나 등산, 골프, 그리고 영화 감상이나 드라마나 그런 티비 시청하는 이 모든 것에, 우리 이런 세상적인 모든 것의 배후에는 실제 악한 영이 그것을 매개체로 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그렇게 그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런 것들에 한눈을 팔고 예수님과 가까워져야 하는 그 시간을 빼앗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세상적인 것들을 그 지나치게 거기에 몰두한다거나 그렇게 시간을 많이 그렇게 할애하게 되면은 결국은 나중에 악한 영의 미혹과 전술 전략에 우리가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것들을 하나둘 내려놓으라. 이제는 예수님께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단절해야 된다고 제가 그 애타는 심정으로 이렇게 자꾸만 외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지 그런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니라면서 잘못된 구원론에 몰, 그렇게 물들어 있는 사람들의 비판 그 댓글도 아마 악성 댓글도 분명히 달릴 겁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주장하는 목회자들도 제가 카카오 스토리에서 한 명, 한 명을 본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유튜브 시장에서는 그 이 유튜브 시장 자체가 그 꽤 넓기 때문에 아마 여럿 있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보혈을 희석한다는 둥, 그 자신의 의를 드러낸다는 둥, 그것은 율법이지 않느냐, 요즘 이 시대에 율법으로 구원받는 것도 안 돼, 별소리를 다 한다면서 그런 희한한 논리로 그렇게 반박하고 아마 비판할 겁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은요, 영의 세계를 조금만 알아도 사실 그렇게 비판하고 어, 행위 구원론자는 그렇게 비판하고 악성 댓글을 달 수 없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렇게 주장하는 목회자는 회개를 두고서도요, 비판하고 조롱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씨씨엠송이나 부르면서 눈물이나 찍찍 흘린다면서 그렇게 회개하는 사람들을 보고 비판하고 있는 것을 제가 본 적도 있습니다. 성경 어디에 그렇게 눈물 흘리며 그렇게 회개하는 게 있느냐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목회자도 보았습니다.
여러분, 구원 문제는요, 결국 죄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 죄는요, 저절로 용서함이 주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반드시 우리가 회개를 해야만 용서함이 주어진다는 겁니다. 회개 없는 용서는 결코 있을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결국 한국교회에서 실종된 두 가지가 바로 이 회개와 성화거든요. 거룩한 말입니다. 물론 성도들이 듣기 싫어한다고 회개를 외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회개와 성화가 실종된 것은 이해를 합니다. 왜냐하면 목회자들이 성도들의 눈치를 보는 그런 세상이 되었지 않습니까? 목회자 탓만도 사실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축복받으라는 이 세상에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더 중점을 둔 그런 번영복음의 그, 그런 것들을 외치게 되고, 그런 목회자들이 많다 보니까 수많은 영혼들이 병들게 되고, 그렇게 영혼이 병들고 지옥으로 결국은 가게 만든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식적인 동의, 그러니까 머리로 인식한 정도의 믿음으로, 그런, 그런 믿음으로 여러분 휴거될 수 있다고 아직도 착각하는 크리스찬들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보혈로 과거의 모든 죄, 현재 나의 죄, 그리고 미래에 내가 짓게 되는 죄, 그런 죄까지도 모두 이미 용서함을 받았다고 그렇게 안심시키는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영적 소경 목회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이런 분들은요, 하나님의 보좌 심판할 때 그 모든 피값을요, 자신에게서 찾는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방언 이야기를 하다가 제가 구원론에 대해서 또 언급하고 말았습니다. 다시 그 원래 그 주제인 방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언 기도를 꾸준히 그렇게 하게 되면 어느 단계가 되면요, 손에 막대기가 주어집니다. 바로 이게 영적인 무기거든요. 개인에게 주어집니다. 누구나 똑같습니다. 제가 분명히 영적인 무기라는 그 영적 세계 이야기의 그 시리즈에 보면 분명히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기억이 납니다. 첫 번째 단계가 바로 막대기가 주어지거든요. 막대기도 물론 그 좀 큰 사이즈의 막대기가 주어질 수도 있고요. 회초리 정도의 작은 막대기가 주어질 수도 있습니다만은 막대기가 주어집니다. 이 정도의 무기만으로도 웬만한 뱀이나 동물로 보이는 그런 악한 영들은 그 물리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다가 그 조금 그 더 진보하게 되면은, 그렇게 나아가게 되면 손에 검이 주어질 겁니다. 이런 검이 주어지는 그 영적인 무기가 검이 주어지게 되면은 사람의 형태로 보이는 악한 영도 대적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그 오늘 교회 그 출석했다가 현재 가정 예배를 드린다는 그 자매님이 현재 그 영적인 도구는 바로 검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틀어놓고 제 방언 동영상을 틀어놓고 본인의 방언 기도를 했을 때 아마 귀신 정도가 그렇게 줄지어서 도망칠 줄 압니다.
근데 이 정도로도 사실은 티비 조슈아 목사 정도의 축사를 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인의 축사는 조심해야 합니다. 능히 이겨내는 정도가 될 때까지는 섣불리 축사한답시고 그렇게 타인의 그 축사를 시도하게 되면은 혹시 그 낭패를 당하기도 하니까 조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귀신이 전이가 되기도 하거든요. 본인에게 들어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영적인 파워가 상당한 경지에 가지 않으면은 그 공개적으로 그렇게 축사를 하지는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중보기도 간단히 하는 정도밖에 하지 마시기를 제가 권면드립니다. 잘못하면 본인이 낭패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더 영적인 파워가 강해지게 되면은 그 이번에는 자신의 손에 아마 총이 주어질 겁니다. 총이 그 영적인 무기로 주어지는 단계가 가면은요, 이 정도가 되게 되면은 영적인 좋은 군사가 이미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가 되게 되면은 중보기도를 했을 때 그런 영적인 해결을 그 실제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간증이 그 여러분의 그 그런 간증을 여러분도 실제 들을 수가 있을 겁니다. 제 간증을 보면 그러한 사례를 제가 많이 소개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들을 아마 여러분 참고해 보시면 될 줄 압니다. 여러분도 그 정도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회개를 못하게 하는 것도, 그리고 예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세상적인 것들에 더 치중하고 거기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게 해서 그렇게 중독으로 결국 그렇게 가게 하는 것이 배후에는 반드시 악한 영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될 줄 압니다. 여러분, 그래서 방언 기도를 잘 활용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권면드리는 겁니다. 방언을 못하는 사람은요, 제가 추천한 사람의 그 방언 동영상을 틀어놓고 집중해서 마음속으로 따라하거나 듣기만 해도, 그냥 틀어놓기만 해도 그 거의 동일한 효과가 있으니까 꼭 실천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영분별해서 알려줘도 이 방언 들어도 되느냐, 이 채널 어떠냐 자꾸 이렇게 묻는 사람도 있던데, 제가 분명히 흙탕물로 보인다, 세상 수련 방식의 기운과 믹스되어 있다, 그렇게 알려줘도 들으면 어쩝니까? 세상 수련 방 기운과 믹스되어 있다는 건요, 제가 좋게 말해서 이 정도 얘기한 겁니다. 혹시 제가 좋게 말해서 이 정도지, 만약에 세상 수련 그 방식의 기운 그 자체라고 말하면은 그것이라면 여러분 어쩌, 어쩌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상당히 영적으로 피해를 받는다는 겁니다. 실제 보니까 그 이 사람은 무아지경의 기도가 어쩌니 이런 얘기를 하고요. 실제 손 들자마자 무아지경에 빠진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 무아지경이, 무아지경이란 뭔지 아십니까? 자신이 없어지는 그런 경지에 가는 게 바로 무아지경이잖아요. 이게 바로 수련하는 사람들을 그 하는 그 삼매라는 그런 경지거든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 자매가 분명히 세상 수련을 아마 그렇게 예전에 그렇게 깊은 단계까지 했던 사람 같아요. 근데 성령 운동을 세상 수련 방식으로 이렇게 접목하니까 결국은 그 사람이 하는 방언 그 동영상을 제가 잠깐 보고 제가 그 실체를 제가 분명히 밝혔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여기 들어가서 방언 동영상 듣고 그 메시지를 듣고 그렇게 하면 여러분이 영적인 피해를 분명히 받습니다.
이 사람이 본인도 모른다는 겁니다. 왜? 본인은 성령이라고 그렇게 알지만 성령으로 가장한 그런 실체일 수 있다는 겁니다. 무아지경의 기도가 성경에 어디 있습니까? 무아지경으로 가는 그런 기도는 성경에 없습니다. 그 기도는요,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성경적이지 않고요. 그건 세상 수련 방식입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의 정신줄을 놓아버리고 무아지경으로 가게 되면 접신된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또 보니까 이 사람은 사기꾼이라고 제가 흙탕물로 보인다고 그렇게 알려주는 그, 그 카카오 스토리 하는 그 사람 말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메시지가 물론 자신의 메시지가 아니기 때문에 물론 괜찮긴 합니다. 영적으로 피해를 그 메시지 자체가 있는 건 아니지만요. 이 사람의 메시지를 듣는 그 동조하고 공감을 많이 그 느끼는 사람이 만약에 이 사람이 또 우리나라에 나와서 선교사 행세하고 그리고 돌아다니면서 금전적인 피해나 영적인 피해를 입히는 그런 간접적인 그 역할을 자신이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아시면은요, 그 사람의 메시지를 다른 사람에게 그 링크해서 그렇게 소개하는 그런 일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그래서 그 동영상을 올렸다가 사실은 그 동영상을 제가 삭제했거든요. 왜냐하면은 그런 영분별을 해서 사실 제가 그렇게 여러분에 알려줘도 여러분이 귀담아 들으려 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는 앞으로 그런 영분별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다 소용없다는 거죠. 제가 비판 그리고 뭐 판단을 하느니 뭐 이런 그 욕설을 그 조롱을 비판을 받으면서 그렇게 힘들게 그렇게 조심하라고 권면을 드린다는 차원에서 그리고 영적인 피해를 입히는 그런 것들은 사실은 그 사명감으로 사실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해도 사실은 그렇게 해줘도 구독자분들이 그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제가 그런 영분별을 할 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는 섣불리 그런 영분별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물론 아주 심각하게 영적인 피해를 입힌다면은 제가 조롱과 비판 그런 악성 댓글에도 불구하고 사명감으로 실체를 밝히겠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그 악성 그 공개적인 비판을 하고 그런 채널이 혹시 있다면은 그런 사람의 그 영분별도 그 가급적 하지는 않겠지만은 자꾸 그렇게 저를 공개적으로 비판하게 된다면은 그 사람의 실체를 제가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벌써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도 제가 예의상 그 목사의 신분이고 해서 제가 밝히지 않는 것 뿐입니다. 근데 자꾸 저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그렇게 채널 통해서 비판을 하게 되면은 저도 그 사람의 그 영적인 실체를 제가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회개가 안 되고 중독이 끊어지지 않고 자꾸만 같은 죄를 그렇게 반복하게 되는 사람이 아마 많이 있을 줄 압니다. 그리고 영적인 고통을 실제 겪는 사람도 꽤 많이 있을 겁니다. 우울증이나 조울증, 그리고 공황장애나 자살 충동 등의 그런 정신적인 고통을 호소하는 분들은 반드시 방언기도를 꼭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자신의 영적인 문제부터 그렇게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신이 방언을 하는 경우라면 방언 그 동영상을 틀어놓고요, 자신이 방언으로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굳이 남의 방언을 따라 하시려 하지 말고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방언을 못하는 사람은 그 다른 사람의 방언 동영상을 틀어놓고요, 집중해서 듣거나 그냥 틀어놓기만 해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으니까 꼭 한번 활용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추천해 준 동영상 외에는 가급적 듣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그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공간 다 찾아본 건 아니지만 한 두 개 정도는 방언 동영상에 문제가 분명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방언한다고 그 방언 모두가 그 성령님이 주신 방언이라고 저는 생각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거의 모, 모든 것이 모든 방언은 귀신이 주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은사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한 두 개 정도 방언 동영상이 아닌 것을 그 발견하고는 그런 말씀을 이젠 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추천한 것 외에는 그 함부로 다른 사람의 방언 동영상을 그 듣지 마시기를 권면드립니다. 분명히 그런 방언 동영상을 잘 활용한다면 여러분이 직접 방언 기도를 할 줄 모른다고 해도 집중해서 듣거나 그냥 틀어놓기만 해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으니까 꼭 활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그 열린 영안에 비친 영의 세계 실체를 제가 이렇게 알려줘도 본인이 실천하지 않으면 소용없다는 겁니다. 꼭 실천해 보시기를 권면드립니다. 방언은 모든 면에서 우리에게 그렇게 유익하다는 것을 분명히 잊지 마시고요. 감사드립니다.